인사이트, 디지털 뉴스팀 등호 전국노래자랑을 삼십삼 년간 진행한 국민 엠씨 송해가 일 년 육 개월 만에 반가운 근황을 전했다. 지난 십삼 일 유튜브 채널 근황올림픽에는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활동을 중단한 송해 구십오가 출연했다. 매주 시청자와 만나던 전국노래자랑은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여파에 지난해부터 스페셜 방송으로 대체되고 있다. 영상에서 송해는 체중이 칠 킬로그램 빠졌다며 이전보다 야윈 얼굴로 인사를 등장했다. 그는 코로나십구 때문에 못 만나는 건 다 아시니까 어쩔 수 없다 면서 말문을 열었다. 송해는 케이비에스 원 전국노래자랑 사십이 주년을 알리며 사십이 년간 즐거웠던 프로그램을 그냥 묶어두기는 아까워서 스페셜 방송으로 재밌는 부분을 추려서 보여드리고 있다라고 전했다. 그러면서 그는 많은 사람을 만나면 예기치 못한 일이 터지고 거기에서 우리는 즐거움을 얻는다면서 전국노래자랑에 대한 애정을 과시했다. 송해는 이날 자신의 뒤를 이을 전국노래자랑 후임 엠씨를 정해놨다고 밝히기도 했다. 그는 제 후배 되는 사람 중에 희극을 하는 사람들은 전부 그 줄에 서 있다면서도 방송인 이상벽이 전국노래자랑 후임 엠씨가 될 것이라고 깜짝 고백했다. 송해는 전국노래자랑의 엠씨를 계속하자 이상벽이 최근 직접 불만을 토로하기도 했다고 너스레를 떨었다. 그는 이상벽이 전에 엠씨 자리 넘겨주신다고 약속하신 건 어떻게 되냐라고 묻더라라고 웃었다. 다만 송해는 바로 자리를 넘겨줄 생각은 없다고 말했다. 그는 아직 멀었다고 했다. 얼마나 더 기다려야 하냐고 하길래 삼십 년이라고 답했다라고 얘기해 모두를 폭소케 했다. 한편 송해는 천구백이십칠 년생으로 올해 구십오 세이며 전국노래자랑 국민 엠씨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다.